오늘은 보험설계사로 십 년간 근무하면서 수백 번 이상의 보장분석을 진행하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저 역시 처음엔 이 보장분석이라는 게 정말 이 뜬구름 잡는 것처럼 어렵더라고요. 정말 많이 헤매기도 했고 실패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실패의 경험들이 저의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되고 성공 데이터로 쌓인다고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 더 좋은 컨설팅 방법들을 연구하며 보장분석을 진행해 왔는데요. 이제는 그 어떤 분을 보장분석하더라도 이 클로징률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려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근무하는 팀장님들께도 제가 하는 방법으로 교육을 해드렸고 이 빠른 클로징, 온가족 계약 체결이라는 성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의 만족도 또한 아주 좋아서 소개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진행했기에 이러한 성과들이 나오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보장분석이 막막한 신입 설계사분들, 그리고 클로징이 잘 안되는 네, 경력 설계사분들 모두에게 도움될 내용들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단순히 클로징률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보장분석을 진행하는 속도 또한 아주 빨라지게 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보장분석에 대해 궁금한 부분들이나 나만의 꿀팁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컨텐츠 제작에 참고해서 알찬 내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렵고 막막한 보장분석, 먼저 이 큰 틀을 이해하시면 좋아요. 어, 보장분석은 보험 리모델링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리모델링은 흔히 인테리어 업계에서 쓰이는 용어이죠. 집이든 상가든 인테리어 디자인을 꾸밀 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예쁘게 꾸미고 싶지만 결국 이 정해진 예산 한도에서 적절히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계획은 거창하게 잡아도 결국 이 회사 저 회사 비교하다가 적당히 이쁘면서도 가격이 합리적인 곳을 결정하게 되죠. 보험 리모델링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의 입장에선 안 할 이유가 없는 이 조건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크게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내가 지금 가입되어 있는 보장들보다 이 보장은 더 좋은데 보험료가 낮아지는 거, 그리고 보장은 같은데 보험료가 낮아지는 거, 보험료는 같은데 보장은 좋아지는 거, 이 세 가지 중 하나만 충족해도 고객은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상담을 하는 나 자신이 고객의 신뢰를 받고 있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보장분석을 진행할 때 고객이 가입되어 있는 상품이 가입한 지 이미 몇 년이 지났고 나이가 많아졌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보장분석 꿀팁 첫 번째는요, 고객의 과거 상품과 현재 상품과의 고지 기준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암보험 하나 가입할 때 고혈압, 당뇨약 중 하나만 복용하더라도 가입이 거절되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까지만 해도 삼, 이, 오 유병자 간편 상품으로 가입을 진행했어야 했는데요. 지금은 어떤가요? 고혈압, 당뇨약 모두 복용해도 표준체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을 의뢰하신 분의 기존 가입된 보험이 시기적으로 몇 년 흘렀다고 해도 오히려 보험료가 저렴해지는 기적 같은 상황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고혈압, 당뇨약 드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아직도 보험 가입이 안 되는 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럴 경우 리모델링이 아닌 신규 계약으로 깔끔하게 진행이 가능하겠죠. 예전에는 가입이 불가능했던 질환들과 치료 방법들이 지금은 표준체로 인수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특정 병명의 경우 회사에 따라서 인수가 가능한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결국 설계사의 역량에 따라 그냥 안 된다고 포기하고 유병자로 갈지 아니면 끝까지 되는 곳을 찾아서 표준체로 가입을 진행시킬지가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장분석 꿀팁 두 번째는요, 삼 엔 오 플랜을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유병자 간편보험이 처음 나왔을 때는 삼이오 상품 딱 하나만 있었죠. 처음으로 나온 유병자 상품이었기에 비교적 고액으로 진행이 되었음에도 보험에 목마르던 분들의 가입률이 상당히 높았어요. 고혈압, 당뇨약만 드시던 분들, 그리고 짜잘한 수술 입원력이 있으신 분들 모두 이 플랜으로 진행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은 어떤가요? 삼 엔 오 플랜이라고 해서 삼영오부터 삼오오 플랜, 그리고 지금은 초경증 플랜이라고 해서 이 삼텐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유병자 상품이지만 고지 조건이 더 강화된 플랜을 적용함에 따라 보험료는 낮아질 것이고 자연스레 기존 유병자 간편 상품 가입자분들의 보험료와의 격차는 더 커질 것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약 등 약 복용만 하시는 분들, 이 유병자 간편 상품의 최고의 수혜자가 될 거예요. 유병자 상품이 처음 나왔을 때는 보험사 입장에서도 처음 하는 시도라 손해율을 상당히 높게 책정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품 가격이 비쌌던 것이죠. 지금은 유병자 시장에 대한 손해율 책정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초경증 삼 엔 오 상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장 내용 또한 기존에 없던 간병인 특약, 암치료비 특약들이 포함되어서 보장 범위가 압도적으로 확정되고 있어요. 어, 뿐만 아니라 손해율 책정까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었기 때문에 가입 후 몇 년이 지난 상품들과 비교해도 보험료가 훨씬 저렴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 입장에서는 선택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보장분석 꿀팁 세 번째는요, 초경증 플랜의 변칙적인 특징 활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최근까지 아주 뜨겁게 관심을 받고 있는 간병인 보험 상품을 예로 들어볼게요. 남성, 여성 보험료를 책정할 때 병력이 없다면 보통은 표준체 플랜으로 가입을 진행합니다. 그런데요, 초경증 플랜으로 설계를 했을 때 일반 표준체 플랜보다 더 저렴해지는 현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초경증 플랜이 저렴하게 만들어졌다고 해도 표준체 플랜보다 저렴하다는 건 생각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유튜브, 블로그, 네이버 카페를 통해 소비자분들께 가장 좋은 상품을 권유해드리다 보니 아주 치열하게 상품 분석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러한 변칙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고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는 분들께 해당 상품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한동안 정말 폭풍적인 관심을 받았고 지금도 왕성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간병보험에 이러한 특징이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일반 사람들은 당연히 모를 것이고 웬만한 경력 있는 설계사 분들조차도 알기 어려웠을 거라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회원수 이만 명 네이버 카페 금융스터디에서 저희 팀장님이 보장분석을 진행한 고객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간병인보험 설계를 요청하신 분이었습니다. 어, 고지할 내용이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여성분 기준으로 가장 금액이 저렴한 A회사의 초경증 상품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어, 설계안을 보시더니 내용은 마음에 드는데 제가 왜 간편보험으로 진행해야 하나요? 라고 놀라면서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병인보험 표준체형과 초경증 상품을 일 대일 가격 비교해 드렸고요. 어, 이러한 변칙적인 구조를 말씀드렸습니다. 어, 내용을 이해하시고는 여지껏 주변에 아는 설계사 분들께는 어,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비교한 설명을 들어본 적이 없다며 감사해 하시더라고요. 이때부터 이분은 저희 팀장님께 무한 신뢰를 보내시는 충성 고객이 되셨습니다. 사실 그 고객분은 지인 설계사에게 간병인 보험을 권유받고 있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쪽으로 가입을 진행하려고 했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카페에 가볍게 문의를 주셨던 것인데 이러한 변칙적인 구조를 처음 들었다며 만족을 하신 것이죠. 이처럼 유병자 플랜에 대한 이해도만 높여도 보장은 높이고 보험료는 절감시킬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통의 설계사들은 알 수 없는 특징들을 잘 활용할 수 있고요. 고객의 신뢰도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장분석 잘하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회사별 비교 분석입니다. 저희 회사의 경우 서른두 개 회사와 제휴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 한 개 회사로만 모든 특약을 구성한다면 아무리 초경증 플랜으로 설계를 한다고 한들 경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보험료 절감으로 이어지긴 어렵겠죠. 같은 플랜일지라도 회사별로 손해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보험료 산출 기준은 달라질 수 있어요. 동일 보장 대비 보험료가 회사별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꼼꼼히 비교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어, 물론 한 명의 고객을 위해 서른두 개 회사 상품 모두를 비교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서른두 개 회사를 모두 비교 분석할 수 있는 보험료 비교 분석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클릭 한두 번이면 모든 회사의 상품 라인업과 특약별 보험료를 디테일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좋아지고 편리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많은 회사가 이런 기본적인 비교 프로그램조차 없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아마도 이런 비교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구매하는 것에는 적지 않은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일 거예요. 심지어 이 부분에 아쉬움을 느끼는 설계사분들 중에는 사설 프로그램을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역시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다행히도 저희 회사는 설계사분들이 영업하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물론 비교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 저렴한 보험료를 산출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에요. 바로 보장까지도 경쟁력이 있어야 의미가 있겠죠. 저희는 매월 초 모든 보험사의 전략 상품 라인업을 잡고 치열하게 상품의 장단점을 비교하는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자료를 팀장님들께 제공해드리고 최고의 상품을 제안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정보가 많은 시대인 만큼 이제는 고객들도 검색 한 번이면 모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네이버 카페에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는 어떤 경우엔 웬만한 경력 설계사보다도 더 지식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공부하지 않고 단순히 한 회사 상품만 고집하거나 수수료 많이 주는 회사 상품만을 제안해서는 결코 이 업계에서 롱런할 수 없다 생각해요. 설령 가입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유지율이 결코 좋지 않겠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매월 초 모든 회사의 라인업을 세우고 정말 최고의 상품을 제안하기 위해 노력하시나요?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이러한 상품을 갖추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만약 이 라인업을 매월 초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회원수 이만 명 카페 금융스터디에 오시면 누구나 다 확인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매월 서른두 개 회사의 보험 상품 소식지와 기타 보험 관련 다양한 자료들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남들보다 경쟁력 있는 보장 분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영업가족 여러분들의 영업력을 높여주는 영상 준비해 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관련, 보장 분석 관련 다양한 의견들 댓글 남겨주세요. 잘 정리해서 다음 영상 제작할 때 반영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